자, 가트너는 항상 내년에 주목해야 될 열 가지 정도의 핵심 기술들을 네, 정리를 해놓죠. 그렇죠? 그거를 테마별로 그룹핑을 해가지고 꼭 발표를 해요. 그렇게 발표를 하는 특성들이 좀 있고요. 기술사 시험에 왜 나올까, 그럼 이게? 인공지능, 영상 그래픽 쭉 최신 이론, 기술 및 동향. 최신 이론, 기술 및 동향을 어떻게 규정을 할 거예요, 저거를. 그렇죠? 네. 그나마 가트너가 제일 선도적인 입장이 있기 때문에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미리 발표를 해주잖아요. 기술사 시험 내라, 내라고. 그렇죠? 네. 미리 발표를 해주고 있으니까 당연히 숙지가 간, 예, 필요하죠. 보통 보면 이 회차 전까지 나와요. 이 년 전 것까지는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트너가 너무 앞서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년 전 거를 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좀 주목해 볼 만한 건 아직도 에이아이 트리즘이나 씨티이엠 같은 애, 공격 표면 관리가 필요해지고 다양하게 외부에 노출을 시켜줘야 되는 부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열어줘야 되는 것들이 많아졌어. 갑자기 허용해줘야 되는 부분이 많아졌고 그걸 통한 보안 취약점들이 계속 생기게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뭘 어디에 뭘 열어줬는지 자체도 list up이 안 돼 있고 거기에 대한 어떤 취약점이 있는지도 모르고 거기에 대한 대응 방안은 당연히 마련이 안 돼 있겠죠. 이걸 뭐라고 하냐면 공격, 공격 표면 관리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공격 표면 관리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면 이 씨티이엠 같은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지속적인 위협 관리 같은 것들이 필요하는데 요게 이제 아직 살아있는 애들이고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지금 아시다시피 agentic 에이아이 나왔죠. 그리고 에이아이 거버넌스 나왔잖아요. 네. 그리고 양자내성 암호도 나왔어요. 네. 아직 살아있는 거 조금 얘기를 좀 드리면 요번에 뭐 다기능 로봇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요소 기술로 다기능 로봇이 들어갔고 이 에너지 효율 컴퓨팅도 우리가 그 슈퍼컴퓨팅, 에이아이 슈퍼컴퓨팅 측면에서 지금 들어갔어요. 그래서 살아있는 걸만 보면 에너지 효율 컴퓨팅이랑 다기능 로봇 네, 정도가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간 컴퓨팅, 네, 최근에 공간 컴퓨팅이 애플의 비전 프로가 나오게 되면서 공간의 확장 측면에서의 컴퓨팅 기술로 부각이 됐었는데 애플이 망하면서 약간 사그라들었다가 네, 지금 메타나 그 외에 다른 기업들이 어디로 지금 다 쏠리게 됐냐면 스마트 글라스 쪽으로 다 지금 넘어갔어요. 그래서 스마트 글라스를 통한 이제 부분들로 연관이 좀 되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그렇게 살아있는 과정에서 네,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어디냐라는 부분들을 지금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테마별로 조금 구분이 좀 되어 있고요. 에이아이 기반이에요. 거의 대부분 에이아이 기반. 네. 에이아이를 빼놓고는 이걸 얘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초, 뭐 초현실 세계에서 기술 및 리, 비즈니스 리더들, 네. 이런 차원이 다른 변화 속도에 직면을 할 어, 생각이다. 어, 부분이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테마와 테마를 이제 쭉 정리를 했고요. 세 가지 테마가 있습니다. 설계자. 설계자는 어떤 거냐면 에이아이 시대를 위한 안전하고 확장 가능한 디지털 기반. 아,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해서 활용하려면 이런 기반이 되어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기반을 갖춰야 되니까 여기에 주목하세요. 당신이 한 회사를 이끌 리더가, 리더면 이런 기술에 주목해야 됩니다라고 얘기한 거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애들은 에이아이 네이티브 개발 플랫폼. 네, 에이아이 네이티브 개발 플랫폼이 뭐예요? 에이아이 기반으로 개발하는 플랫폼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존에 개발했던 플랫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뭔가 기존적으로 프레임워크 같은 게 만들어져 있고 거기 코딩을 한다든지 이런 형태의 플랫폼을 제공했다고 하면 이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바이브 코딩 같은 그런 기반으로 개발을 하는 플랫폼 자체가 아예 제공이 되는 거예요. 네. 거기 위에서 개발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개발하기, 그러니까 개발하고 서비스를 하기 위한 에이아이 슈퍼컴퓨팅 플랫폼. 네. 그러니까 얘는 인프라 관점인 거예요. 얘는 코드, 소프트웨어 관점에서 도는 거고, 모델이나 소프트웨어 관점에서 개발을 하는 거고, 그거를 받쳐주기 위한 인프라, 하드웨어 인프라들. 그리고 안전하게 활용하기 위한 기밀 컴퓨팅, 보안 관련된 부분이죠, 여기는. 이런 부분들. 예컨대 모델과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기술들이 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기밀 컴퓨팅 안에. 네. 자, 통합자 측면에서 보면 얘는 어, 정리를 하면 요약이 돼 있네. 완전히 그러니까 다양한 기술들을 조율하고 결합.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어요. 기업 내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근데 그거를 통합해서 활용하려고 하면 결국엔 뭔가 통합된 플랫폼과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어, 이런 것들을 조율하고 결합하기 위한 네, 기술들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이걸 통해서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걸 목표로 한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여러 기술을 결합해서 워크플로우라는 건 워크라는 게 일이고 플로우는 흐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해서 완료할 때까지 흐름들을 워크플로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워크플로우를 인공지능 기반으로 자동화하기 위한 어, 생태계가 여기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워크플로우, 각각 단위별로 활용되는 시스템들이 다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을 저기 위에 하는 것처럼 통합해서 네, 하나의 자동화된 워크플로우 기반으로 설계한다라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게 multi agent system. 각각의 에이전트들이 따로 놀아, 노는 에이전트들이 있으면 그걸 다 통합한다는 얘기예요. 왜 에이전트들마다 목적들이 다 다르니까 그 에이전트들을 통합해가지고 활용해 보겠다라는 부분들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 외에도 도메인별로 특화되어 있는 모델들을 별도로 활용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범용적 에이아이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저기 다 사용이 되는 그런 제너럴한 모델이 아니라 특화되어 있는 특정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 모델들을 별도로 이제 개발한 모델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저 물리적 에이아이가 physical 에이아이 얘기하는 거예요. 로봇 얘기하는 거예요. 로봇. 네. 그쪽으로 이제 확장되어 있는 부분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large lang, large language model인데 결국에 종국엔 로봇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로봇이라는 거는 결국엔 하드웨어와 인공지능 모델 이런 것들이 다 총체적으로 만들어져야만 가능한 부분들이죠, 저쪽에. 그러다 보니까 통합자에 지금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테마 이는 그렇게 되고요. 선봉장, 그럼 여기까지, 그러니까 설계하고 통합하고 그럼 앞서가려면 어떤 기술에 주목해야 되는지가 여기 나오게 되죠. 선제적인 사이버 보안, 그러니까 수동적인 사이버 보안이 아니라 앞서가기 위해서 미리 확보하는데 어, 미리 리스크와 책임을 관리하고 신뢰성을 확보하는데 이런 필연적으로 따지는 이런 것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그래서 선제적인 사이버 보안, 디지털 출처 확인, 네, 그리고 에이아이 보안 플랫폼, geopatriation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그 sovereign cloud 뭐 이런 거 있잖아요. Sovereign 에이아이 이런 내용들이 저 geopatriation에 들어갑니다. 네. 아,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대에 결국에는 이런 리스크 관리, 에이아이 TRiSM 관리가 필요한데 이런 TRiSM 관리를 조금 더 앞서가는 관점에서 네, 보호하고 규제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필수적인 보호막, 선제적인 사이버 보안과 디지털 출처 확인 보안 플랫폼과 geopatriation 같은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설계하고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 설계하고 그리고 관련된 workflow를 통합하고 관련된 내용들을 그런 다음에 앞서가기 위해서 기반을 다지는 부분들이 요 이제 네 가지 테, 요 가지 내용들 되어 있고 총 세 가지 테마들로 구분이 되어 있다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native 개발 플랫폼, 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소프트웨어를 이전보다 더 빠르게 개발하는 거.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게 지금 완전 지금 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지금. 공학의 목표는 품질 좋은 소프트웨어를 적시 생산하는 건데 그런 내용이 에이아이 native 개발 플랫폼에 이제 응집되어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프롬프트로 소프트웨어를 생성하는 one-shot 도구부터, 이걸 one-shot 도구라고 하네요. 깊은 지식 없이 개발이 가능하게 하는 vibe coding 도구. 네. 그리고 여러 에이전트들을 조율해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하나의 플랫폼 안에 통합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요거 쓸까? 요거 쓸까? 요거 쓸까? 그 환경에 맞춰서 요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도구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가트너에서 이제 문서는 이렇게 좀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예전에는 large team with numerous employee, 그러니까 숫자가 정해져 있는 어떤 그런 그 고용을 한 그런 부분이라고 하면 지금 여기도 보면 tiny team, 소규모 팀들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된다는 거죠. 사람과 에이아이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 팀들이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네, 에이아이 어, 개발 플랫폼 안에서, native 개발 플랫폼 안에서. 자, 여기 이제 관련 토픽들을 제가 좀 몇 개 뽑아봤고요. 씨아이씨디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뭐죠? Continuous 코드를 통합하고 continuous 배포하고 이런 부분들을 엠엘옵스에 결합하는 이 부분들. 왜 중요할까? 결국에는 배포하고 코드 관리하고 이런 부분이 떨어질 수가 없는 부분들입니다. 이게. 그렇죠? 엠엘옵스 레벨에서의 수동 프로세스 레벨 영, 레벨 일 자동화된 엠엘 파이프라인, 머신러닝 파이프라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model ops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 수집, 처리, 훈련, 평가, 배포 이 과정을 이렇게 메비우스 띠처럼 하는 걸 엠엘옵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레벨이 이제 여기까지 네, 이렇게 가는 부분이고요. Low code, no code 플랫폼, 비개발자도 개발할 수 있도록 하는 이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 여기 하나만 더 추가한다고 얘기를 하면 품질 관리와 유지 보수 이 핵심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관련된 코딩, 에이아이 관련된 품질 관리는 어떻게 할 거고 해당되는 유지 보수는 어떻게 할 건지, 왜 이거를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들이 실제 빨리 코드를 짜주긴 하지만 이게 자칫 잘못하면 tech debt, 그러니까 기술 부채처럼 쌓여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설계가 제대로 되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기능적인 관점에서만 생성이 되니까. 그럼 이걸 어떻게 보완을 해줄 거냐라고 보면 이런 팀 형태로 인간 개발자들이 있으면 이 인간 개발자들이 이제는 코드를 작성하는 대로 가는 게 아니라 이 개발자들이 해줘야 되는 역할은 뭐냐면, 그러니까 목표를 정하고 설계를 정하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역할은 뭐냐면 품질 검수 같은 걸 해야 된다는 얘기라고. 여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제. 그러니까 전통적인 개발자들은 코드를 짰다면 개발자들의 역할이 품질 검수나 이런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아마 한장 도메인에도 제가 조금 언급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바이브 코딩의 한계 그리고 필요 역량 이런 쪽에 이제 확장을 해가지고 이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개념 및 기술 요소 하시고 한계, 제가 여기 링크를 좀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걸어놨으니까 링크 해가지고 아, 여기까지 확장돼서 문제 나올 수 있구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이아이 슈퍼컴퓨팅 플랫폼, 고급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하고 실행하는 데 필요한 막대한 처리 능력을 제공하는 시스템. HPC 아까 있었잖아요. 그죠? 네, HPC, 특수 프로세서, 확장 가능한 아키텍처, 네, 이런 부분. 그래서 오늘 이 교시형에도 보면은 뭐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엔피유 이렇게 나온 이유가 이제 요거의 하나의 요소 기술로 들어가는 내용들이에요. 핵심 동향, 인프라 한계를 초과하는 뭐 이렇게 쭉쭉 나오고 에이아이 컴퓨팅에 대한 수요 급증하고 있고 에너지 탐사, 기후 시뮬레이션, 신약 개발 같은 복잡한 문제에 필수적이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여기가 에이아이 컴퓨팅 플랫폼 영역이에요. 여기 밑에가. 네. 위에는 사용 사례고요. 제가 이걸 이제 해석해서 좀 붙여놨습니다. 최적화 시뮬레이션이나 다기능 로봇 아까 있었죠. 이천이십오 년도에. 에너지 탐사, 기후 및 시뮬레이션 여기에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슈퍼컴퓨터를. 그러면 이거를 활용하기 위한 허브는 뭐가 있을까? 기초 모델, 에스엘엠, 그러니까 도메인 특화 모델들, 그리고 전통적 에이아이 기법 도구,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활용해가지고 이 사용 사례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인데, 그럼 요걸 활용하기 위해서는 요 컴퓨팅 플랫폼이 기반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통합 프로그래밍 모델, 네, 에이피아이 기반으로 되어 있는 쿠다라고 하는 지피유 개발하기 위한 뭐 이런 것들도 있고, 퀀텀 에스디케이, 네, 양자잖아요, 양자. 그리고 이 다음에는 하이브리드 orchestration 계층. 네, 이거는 뭐냐면 여러 가지 기술들을 다 통합해서 운영하기 위한 계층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니까 공유 메모리 및 사용 상호 연결 계층도 있네요. 그렇죠? Shared memory. 그 밑에 보면 이질적인 컴퓨팅 환경을 구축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씨피유 코어, 지피유 accelerator, 에이아이, 에이에스아이씨, 네, 그리고 뭐 바이오, neuromorphic, 네, 이런 애들도 있고요. 퀀텀 프로세서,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을 통합해서 활용한 다음에 슈퍼컴퓨팅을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에이아이 시스템들을 굴려서 이런 최적화 및 시뮬레이션이나 아니면 다기능 로봇을 활용해 보겠다라는 부분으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관련 토픽으로 넣어놓은 건 neuromorphic이나 아니면 식스지 네트워크, 이것도 이제 빠르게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 양자 컴퓨팅도 그 하나의 요소 기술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언급이 되는 내용들은 다 이제 요소 기술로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했었던 에이치비엠이나 엔피유 그리고 씨엑스엘, 네, 이런 애들도 이제 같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앞으로 더 나올 수도 있죠. 네.
네. 그리고 기밀 컴퓨팅, 네, 좀 빨리 진행해야겠네요. 네, 정의, 하드웨어 기반의 신뢰 실행 환경을 사용해서 데이터가 처리되는 와중에도 데이터를 보호하는 기술. 이거는 우리가 피이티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죠? 네, 개인정보 강화하는 기술이었어요. 하드웨어 기반의 실행 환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컴퓨팅 기술이니까. 네. 그래서 외부와 완전히 격리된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서 네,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를 포함한 비인가된 접근을 원천적으로 차단한 안전한 환경. 네, 근데 하드웨어니까 네, 하드웨어의 실행 환경, 티이 이런 것들이 이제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이거 갈수록 뭐 개인정보보호법 여기에 대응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이 그림을 설명하는 것들 제가 여기 좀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가 기본 제어가 되고 있는 상태고, 얘가 보면은 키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핵심 관리가 되고 있는 상태고, 여기는 기밀 공동까지 다 이제 기밀 컴퓨팅까지 완전하게 구현이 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이쪽은 오버헤드가 이쪽 위로 올라갈수록 오버헤드와 뭐 비용이 당연히 컨트롤 해야 되는 비용이 증가가 되겠죠. 이쪽은 다 위로 올라가면 할수록. 네. 그렇게 되어 있고, 기본 제어 단계는 그냥 씨에스피의 기본 제공 보안 정책 정도만 되어 있는 단계예요. 네트워크 분리, 암호화, 접근 제어. 이 단계 강화된 키 관리, 씨에스피의 접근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root of trust를 구축되어 있는 상태라고 얘기하네요. 네. 기밀 컴퓨팅 삼 단계 최상이네요, 이쪽이. 네, 그래서 티이 환경을 제공해가지고 네, 이런 격리된 환경에서 데이터 활용이 가능한 부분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관련 토픽들 뭐 동형암호와 연합학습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이 안에는 그것도 다 들어갈 것 같아요. 피이티에 관련된 기술들도 다 들어갈 것 같고, 신뢰 실행 환경 출제 예상에 넣어놨네요. 네, 이렇게 요거 요거는 주간 기술 동향에도 나왔던 내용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도 네, 연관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통합으로 넘어갑니다. 통합. 네. 다양한 기술을 조율한다. Multi agent system. 아, 특정 작업을 처리하는 전문적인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다 결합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복잡한 워크플로우 네, 이런 것도 다 처리를 하는 거죠. 예컨대 뭐 제품을 검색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있고 결제하는 에이전트가 있고 이러면 얘네들끼리 상호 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싱글 플랫폼, 요 안에서만 돌고 있잖아요. 지금 크로스 플랫폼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되는 거고, 인터넷 에이전트가 이제 globally 이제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처리하는 단일 에이아이 솔루션에 비해서 효율성과 확장성이 뛰어나다. 네, 각 분야의 에이아이 전문가가 한 팀을 이루어서 하는 부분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네, 관련된 애들이 RAG, 뭐 자율 에이아이 에이전트 이거. 자, 도메인 특화 언어 모델. 네, 특정 도메인, 특정 산업에 특화된 훈련된 에이아이 모델을 얘기하는, 뭐 예컨대 물류, 의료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네, 그래서 다양한 비즈니스 가치를 요구하고 있고 디에스엘엠이라고 얘기하네요. Domain Specific Language Model. 그래서 금융, 헬스케어 뭐 이런 데 여러 가지 활용이 되고 있는 특화된, 해당되는 산업에 특화된 에이아이 모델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뭐 요컨대 ModelOps와 엠엘옵스, DataOps 이 세 가지가 이제 같이 융합이 돼야 된다는 내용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DataOps 측면에서 보면 broad, 네, narrow, 어, target, adapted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데이터의 활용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이 디에스엘엠의 구축 과정을 시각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 주요 축은 여기 모델, 개발, 배포 이렇게 세 가지가 되어 있어요. 배포하는 단계에서는 on-device냐, 얘가 on-premise 형태로 되어 있냐, 아니면 클라우드에 배포를 하고 있냐, 요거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모델은 뭐 세 가지가 여기도 있네요. 오픈 소스 기반의 뭐 모델, weight도 있고 closed 모델. 네. 그래서 retrain에서 fine tuning 단계를 거쳐서 강화한 다음에 이제 활용되는 과정들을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부분에서의 이제 어, 활용도를 여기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뭐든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데이터 소스 범위를 선정하고 주어진 모델 유형에 따라 선택 가능한 개발 경로를 결정하고 결과 모델을 원하는 환경에 맞아 배포하고 있다. 얘는 이제 특정 분야의 specific한 이런 어떤 모델들을 개발하는 과정들을 이 표를 통해서 네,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관련된 토픽들, 네, 벡터 데이터베이스는 아까 위에서도 보셨고, embedding 뭐 이런 것도 네, 기본적인 이제 데이터가 되는 거니까. 자, physical 에이아이, 네, 이게 제일 핫한 분야죠. 네. 로봇, 드론, 자율주행 자동차 여기에 다 에이아이 모델을 결합해서 어, 주변 환경 감지, 판단, 행동, 물리적인 작업 자동화한다. 뭐 간단해요. 여기 이제 요런 데 이제 활용을 해보겠다는 거고요. 챗봇이나 아니면 recommendation 이런 데 디지털 에이아이였다면 산업에 활용하고 general 로봇, 뭐 드론, 네, 웨어러블 이런 데 활용을 하겠다는 부분이고요. 관련된 기사들을 제가 여기다가는 조금 넣어놨어요. 이게 워낙 physical 에이아이가 좀 핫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관련된 기사는 나중에 조금 더 보시고요. 여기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서 기존에 이제 출제가 됐었던 내용들이 여기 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까지도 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 토픽으로는 추론, 네, 엣지의 추론, 네. 엣지 서버에서 에이아이 추론. device나 엣지 서버니까 뭐예요? 이게 결국 로봇으로 따지면 로봇 그 자체에서의 추론 기능을 제공하는 거죠. 클라우드까지 보내지 않고. 초저지연, 대역폭 절감, 뭐 이런 부분에 이제 활용이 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디지털 twin, 네. 물리적인 자산의 실시간 디지털 복제본. 네. 우리가 뭐 보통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시뮬레이션 하기 어려운 것들을 디지털 twin 형태로 제공해 놓고 시뮬레이션 한 다음에 그 예측된 결과를 다시 이식해 가지고 적용하잖아요. 이게 디지털 기본의 기본인데 이 로봇이라는 걸 훈련시키기 위해서, 네. 그리고 무거운 것도 들어보고 이렇게 해서 훈련을 해가지고는 위험성이 너무 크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twin이 제일 적합한 거죠. 얘를 그대로 시뮬레이션해서 가상세계에다 옮겨놓고 그 안에서 물리적 법칙이나 이런 것들을 다 구현을 시켜놓은 다음에 거기서 훈련을 다 시켜버리는 거죠. 자, 합성 데이터 생성, 실제 데이터 없이 이것도 에이아이를 생성한 인공지능 훈련 데이터. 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훈련시킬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일부 환경에 대해서는 데이터 있는 데이터를 합성해가지고 그것들을 이제 제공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 쓰는 게 합성 데이터. 자, 여기서부터 이제 노란색으로 바뀌네요. 선봉장. 네, 아까 이제 주로 방어에 대한 신뢰 거버넌스 보안, 그러니까 에이아이 트리즘에 관련된 부분이었어요. 에이아이 Trust 리스크 그리고 시큐리티에 관련된 부분. 네, 선제적 사이버 보안, 공격을 당한 후 탐지하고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공격을 고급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공격 전에, 전에 이미 예측하고 방해하고 무력화시킨다 라는 부분이죠. 예방하고 저지하고 이런 것들 단계가 있듯이 앞에 단계에서 지금 하겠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뭐 제가 여기 있는 것들을 지금 다 정리는 못했는데요. 어, 지능화된 사이버 deception, 네, automate moving target defense, 어, predict threat, 그러니까 예, 위협을 예측하는 인텔리전스, 네, 에이아이를 통해서 아, 이런 위협이 있을 것 같은데 예측하고 방어하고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얘도 이제 뭐 preemptive exposure, 네, 노출 관리 뭐 이런 부분이 있네요. 그렇죠? 자, 그런 부분들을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네. 가장 기본적으로는 제로 트러스트 그리고 뭐죠? 공격 표면 관리 이런 애들이 여기 좀 들어갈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네, 여기서 보니까 차등 프라이버시, zero trust architecture, 네, 에이에스엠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걸 관리하면 씨티이엠 같은 애들도 있고요. 자, 이렇게 좀 될 것 같고요. 자, 데이, 디지털 출처 확인. 네. 소프트웨어에 대한 출처를 명확하게 기재하자라는 부분이에요. 지금 보니까 에스밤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소프트웨어 자재 명세서 같은 애예요. 얘가 출처가 어떻게 되고 뭐 이런 부분들. 보안에서 이거 기반으로 공급망 관리라는 걸 했었잖아요. 에스씨엠으로. 네, 이거는 이제 보안 관점에서 그렇게 되고요. 머신러닝 모델 구성, 구성 명세서 이런 애들 진짜 키워드네요. 그죠? 에스밤 기반의 명세서가 있었는데 얘는 지금 머신러닝 모델 구성 명세서라는 걸 두고 뭐 증명 데이터베이스, 디지털 watermarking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얘가 인증받은 무결성을 검증했다라는 걸 기준으로 이제 출처를 확인시켜주는 이런 기술이 발전을 한다는 거고요. 특히나 이유의 에이아이 Act 같은 거에서는 에이아이 법이죠. 거기는 생성 콘텐츠에 대한 watermarking과 출처 의무를 의무화하고 있어요. 얘도. 네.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 관련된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Paid 컨텐츠, 뭐 prohibit 컨텐츠, 그러니까 뭐 이게 여러 가지 이제 제한을 줘야 되는 컨텐츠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어, 관리를 해준다는 부분이고요. 여기 보니까 음, 별도의 데이터베이스를 두고 bill of material, 네. 그리고 disinformation security 이런 애들, 네, digital right management 이걸 통해서 관리를 해준다라는 부분도 얘네들이 다 이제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네. 블록체인 기반의 검증과 에스비엠, 에스밤 이런 애들이 여기서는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보안 플랫폼, 제삼자 에이아이 서비스와 자체 구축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 모두를 보호하기 위한 보안 통제 플랫폼. 에이아이 도입이 가속하게 되면서 기존의 보안 도구로는 에이아이 workflow를 효과적으로 보안, 보호할 수가 없더라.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부분이고요. 두 가지 관점이네요. Security platform, usage control이랑 application cyber security 이런 내용들이 있고 각각의 항목들이 저 안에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사용 통제, 조직이 어디서 어떤 에이아이가 사용되고 있는지 탐지 및 목록화, 그리고 에이아이 모델 및 서비스 사용자 체계 관리, 유출 관리되지 않도록 보호, 위험한 에이아이 사용 자동 감지, 이런 애들이 뭐예요? 사용 통제. 기업에서 에이아이를 여러 가지 활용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통제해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거고요. 사이버 보안 관련된 건 실제 서비스와 애플리케이션에 적용된 에이아이 모델의 위치 및 현황 관리, 네, 보안 상태와 핵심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한 보안 체계, 그리고 정상 행위를 벗어난 에이아이 에이전트 오조, 오작동 봇 탐지 격리, 네, 이것도 이제 중요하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도 되고 있을 수 있고요. Prompt injection 이런 애들, OWASP 엘엘엠 Top 텐이라는 게 있었고 거기에 이제 악의적 프롬프트를 통해서 공격하는 prompt injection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이제 아이죠. 네. 자, geopatriation, 얘는 지정학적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글로벌 hyperscale cloud에 있는 workload를 네, 그야말로 이제 클라우드, 네, 해외에 있는 클라우드에서 사용되고 있는 workload 자체를 처리 이제 예, 부분 자체를 주권, sovereign 또는 로컬 환경으로 재배치하는 움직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sovereign cloud나 sovereign 에이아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권 확보하려고 하는 이제 움직임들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클라우드 의존도를 재평가하고 있고 더 이상 일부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뭐 지속 가능한 기술, 데이터 주권 이런 형태가 이제 여기서는 관련된 내용들이 좀 될 것 같고요. 자, 정리를 하면 조금 길게 설명을 좀 드리기는 했는데요. 핵심 요약만 좀 해보면 결국에는 에이아이 중심적인데 네, 어떻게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기 위한 기반을 어떻게 다질 건지, 그리고 다양한 플랫, 다양한 어떤 요소 기술들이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통합시킬 건지, 네, 그래서 결국에 종국에는 physical 에이아이까지 어떻게 발전을 시켜 나갈 건지에 관련된 부분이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제 보안이랑 귀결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 수동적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서 미리 확보를 한다라는 측면에서의 선봉장이라는 표현으로 vanguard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게 선봉장이라는 표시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네 가지로 결과를 좀 하고 있으니까 어 제가 조금 출제가 좀 될 만한 부분들로 네, 지금 했는데 이제 관련된 연관 토픽들까지 잘 공부하셔가지고 네, 대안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하반기에 출제를 할 때는 요거 기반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좀 출제를 같이 연관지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